안녕하세요. 비트겟 구조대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수수료판이 완전히 바뀐 거 아시죠? 이제는 이 바뀐 판에 적응을 해야 비트코인 판에서도 살아남습니다. 솔직히 이제는 셀퍼럴 시대는 지나갔다고 생각하고요. 대세는 페이백이란 거 알고 계시죠? 그것도 이제 어플로 실시간 편리하게 페이백 받을 수도 있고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테더맥스에서는 현재 어플을 다운로드해서 앱에서 페이백 받으면 오십 이티에이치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빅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거든요. 이벤트 기간도 오월 삼십일일까지고 참여 방법도 이벤트 기간 내 앱에서 페이백 수령해주시면 되니까요. 당첨자는 이벤트 종료일 이후 공지될 예정일이라고 하니 기간 내에 꼭 참가해보세요. 그럼 수수료 페이백 도대체 왜 받는 거냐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나에게 이득이 되니까요. 테더맥스는 꼭 자기를 이용하지 않더라도 누구나 수수료 페이백 테스트를 해볼 수 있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현재 일 인 월평균 페이백이 사십구만 칠천 원이라고 해요. 복잡한 정보 입력할 필요 없이 거래시드, 레버리지, 매매 횟수 같은 정보만 입력하면 일 분 안에 에이아이가 나와 비슷한 성향의 사용자들을 분석해서 결과를 알려주니까요. 저도 해보니 한 달 평균 천만 원 넘게 돌려받는다고 나오더라고요. 물론 이것도 트레이더의 매매 성향에 따라 페이백 금액도 천차만별이지만 중요한 것은 누구나 다 까다로운 조건 필요 없이 테더맥스 계정만 만들어두기만 해도 페이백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이만 천 명이 넘는 유저들이 여기를 사용 중인데요. 테더맥스는 이십이 년 팔월에 국내 최초로 이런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해서 튼튼한 파트너십과 기술력을 기반으로 높은 안정성을 인정받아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은 곳이에요. 그래서 제한 없이 자유롭고 빠르고 신속한 페이백이 가능하죠. 참고로 주요 파트너사들과 공식 계약을 체결한 곳은 오직 테더맥스뿐인데요. 테더맥스 이후로 수수료 페이백 해준다는 플랫폼이 너도 나도 우후죽순 생겨나서 오히려 유저들이 피해를 입고 있는 중인데, 그런 곳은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수수료를 돌려주지 않고 먹튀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런 혜택을 받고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테더맥스 코드로 거래소를 먼저 가입해 주시고요. 유아이디 연결 후 트레이딩을 마음껏 즐겨주세요. 그리고 페이백 환급받기 신청해 주시면 끝입니다. 그럼 먼저 저와 함께 제휴 거래소 둘러보기 버튼을 클릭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테더맥스와 제휴를 맺은 총 아홉 곳의 거래소가 나오는데요. 이 아홉 곳의 거래소 모두 테더맥스와 공식 계약을 맺어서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이 대박인 거예요. 여기서 저는 비트겟 쓰는 유저이기 때문에 비트겟을 중점적으로 살펴보자면 현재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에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네요. 일 인 평균 환급금도 팔십오만 원으로 결코 적지 않고요. 그럼 이제 비트겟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비트겟 거래소 정책과 통계, 방법, 이벤트 내용이 적힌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는 게 빠를 듯 하고요. 저는 간략하게 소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겟 거래소 가입자 마감률은 팔십칠 퍼센트인데요.
테더맥스는 가입자가 백 퍼센트로 다 차면 한동안 가입창을 닫아두기 때문에 지금 바로 가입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수수료율은 지정가 영 점 영영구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일팔 퍼센트인데요. 이런 페이백 혜택은 브이아이피 사 수수료와 유사한 혜택이니까요. 이미 비트겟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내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 누르셔서 가입해 주시고요. 아니신 분들은 아니요 버튼 누르셔서 계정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까지 가입을 완료해 주셨으면 수수료 페이백 받을 일만 남았는데요. 이렇게 메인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거래소는 비트겟 선택해 주시고요. 입력창에는 방금 가입하신 유아이디 계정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그럼 화면에 이런 화면이 뜨실 텐데요. 여기에서 남은 페이백이 지금 바로 환급 신청할 수 있는 금액이고요. 누적 페이백은 말 그대로 지금까지 테더맥스를 통해 페이백 받은 금액을 나타낸 거예요. 환급 신청 버튼 하나만 클릭해주면 환급을 받을 수 있으니까 전 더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기본적으로 남은 페이백 금액이 백 USDT 이상일 때부터 환급 신청 가능하고요. 저는 오십 USDT 이상일 때부터 환급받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그러길 원하시는 분은 아래에 회원가입 버튼 누르셔서 테더맥스 홈페이지 회원가입과 유아이디 연동까지 해주시면 돼요. 오늘 이렇게 비트겟 연동해두고 수수료 페이백 평생 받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테더맥스가 유저들에게 인기 있는 이유, 이제는 아시겠죠? 안드로이드 폰이나 아이폰 상관없이 편하게 모바일 앱으로 다운로드 받고 대규모 거래소 상금까지 노릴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꼭 다운로드 받으셔서 편하게 선물 거래하며 페이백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상 비트겟 구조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